자, 라레도 왼손부터 한번 볼게요. 왼손은 앞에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자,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가죠. 우리가 전장에서 자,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읽었거든요. 마찬가지예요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. 우리가 앞에선 좀 천천히 읽었었는데요. 여기선 조금 빨리 갈게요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. 세 번째 마디도 똑같죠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. 자, 레샵이죠. 레샵 이렇게 여기 칠 거예요. 두 번째 줄 둘째 마디예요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에요. 자, 두 번째 줄 셋째 마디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갔죠? 도돌이표 갈게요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. 자, 여기는 자, 두 번째 줄에서는 첫째 마디, 둘째 마디까지만 하고 2번으로 넘어갈 거예요. 둘째 줄 다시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 한 다음에 2번으로 갔죠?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해서 2번으로 넘어갔어요.